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그치? 일단 지난주에 이번 시즌 거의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예. 그 5월달이었나 4월달이었나 4월 말이죠. 그 민방위 그 최고점 찍었을 때, 예. 그때 주간 이후로 그러니까 그거 그대로 뒤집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예. 그렇지. 끔찍한 수준이었고요. 특히 주말에는. 예. 그렇지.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 키고 드립치면서 웃고 있는 것이 저는 인류입니다, 여러분. 그치? 제가 농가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농가가 불이 탔어요. 그치? 상추 재배하고 있었는데 상추가 탄 게 아니라 비닐하우스가 타버렸어요. 그치? 망했습니다, 인생. 예. 그치? 이 와중에 지금 헤헤 웃으면서 지금 상추 무료 시식 행사 열고 있는 수준이에요. 예. 그치? 저도 지금 매우 어지럽습니다. 일단 대가리 한번 받고 시작하고요. 일단 지난주에 좆같은, 예, 사이즈 죄송합니다. 예. 하지만 but 그치? 사망 flag 또 세우겠습니다. 설마 2주 연속 좆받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치? 막말로 똥꼬까지 뚫리겠습니까? 예. 하루에 94개 깎아서 일요일 주간 월간 패키지, 일간 패키지, 아이씨, 말도 안 나오네. 주간 패키지 일요일까지 러백개 쏘시면 자동으로 발송이가 됩니다. 예, 알아서 쏘시고 유튜브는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고요. 하실 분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제가 폼이 비용신이라서 별로 믿는 걸 추천하진 않아요. 하지만 but 직업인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예, 쥐새끼 마냥 치킨 좀 뜯게. 예, 아까도 말했지만 뭐 부양해야 될 처자식이 있거나 뭐 갚아야 될 빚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냥 예, 집구석에서 방켜 사는 찌꺼기 하나인데 버러지 하나지만 치킨이 먹고 싶네요. 예, 치킨값 벌겠습니다. Let's get it. 예. 가자. 예. 첫 번째 경기 세팅해주면서 쪽지 보내주면서 머리 아파. 자, 밀워키 14연승이 끊어졌습니다. 내가 어제 배당을 보고 말했잖아요. 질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어제 족같이도 못 치는데 마지막에 9회에 그 역전 투런을 치는 걸 보면서 설마 이것도 이기나, 이 미친놈들인가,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이다. 이걸 또 역전했어요. 9회 3일 연속. 예. 진짜 말이 안 되는 새끼들이다 했는데 그래도 인간미 있게 연장 가서 끝내기 맞고 지더라. 예. 어제도 불펜이 좀 사이즈가 여유가 있었으면 이길만도 했어요. 예. 워키토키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경기를 했고, 사실 뭐 어제 이겼어도 오늘 더블헤더니까 한 번쯤은 질 수도 있지만 지금 밀워키가 페이스가 좋습니다. 다만 제가 어제도 말했죠. 양키스도 그렇고 다저스도 그렇고 아무리 강한 팀 뭐 휴스턴이든 보스턴이든 빠따가 162경기가 다 터질 수는 없어요. 지금 밀워키가 미친 듯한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어제는 빠따가 안 터져서 진 게 맞아요. 마지막에 투런포 하나 쳤지만 그게 다잖아요. 점수를 안 냈잖아. 그래서 밀워키가 더 치는 거는 그럼 모든 타자가 4할 쳐야 됩니다. 그렇지. 근데 그 정도는 될 수가 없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워키토키가 진짜 미친 고점 보여주면서 연승 길게 한 건 맞는데 여기서 한 번 지고 다시 12연승 13연승 못 갑니다. 예. 빠따 다시 그만큼 터지기 어려워요. 한 번 정도 이게 비유가 맞나 싶긴 합니다만 한화도 8연승인가 한 두 번 한 다음에 5연패씩 박잖아요. 갑자기 빠따 족같이 안 터지면서. 미안하다 워키야, 한화랑 비교해서. 예. 그치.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밀워키도 이제 좀 못 칠 때도 됐습니다. 솔직히 좀 못 쳐도 돼요. 그 심지어 내일 리글리 필드잖아. 족같은 구장이잖아요. 예. 이제 페랄타 대 호튼? 페랄타가 위인 건 맞습니다만 집 나간 페랄타는 안 믿는 게 맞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저 새끼 근데 왜 이렇게 승률이 좋냐? 팀이 좋아서 그런가 그래 밀워키가. 예. 페랄타가 저 정도 승률을 보여주는 거는 되게 신기하긴 하네요. 원래 반반 치킨 머신인데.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워키가 뭐 솔직히 지금 이제 워키 승들이 뭐 그러니까 워키가 진다는 말은 못 하겠어요. 너무 잘하니까. 최근 승률 보세요. 미친놈이에요. 예. 9할이 넘는데 뭐 어떡해. 예. 그냥 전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장빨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휴지 대 디트. 디트 이 새끼들도 병신입니다. 페데크 슈벌롬의 새끼는 제가 봤을 때 미네소타에 약간 주식 샀어요. 예. 한 번은 그러려니 했는데 두 번 연속 씨발 미네한테 쳐맞는 거 보면서 디트로이트 이 새끼들 사기당했습니다. 미네한테. 예. 그 정도면 진짜로 이거는 예. 거의 뭐 약간 박병호 부럽고 생각해야 돼요. 예. 미네소타 이거 함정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디트로이트 1등인데 솔직히 말해서 차이 많이 나는 1등이라서 여유가 있는 건 알겠는데 족같기도 하네요 게임. 예. 어제도 씨발 말루포 쳐맞을 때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이런 비읍시옷을 봤나? 예. 하, 솔직히 말해서 조트로이트 원정에서 솔직히 기대치 족도 없지만 홈에선 그래도 잘하긴 해요. 상대도 휴스턴 같은 1등입니다. 힌치록이죠. 예. 한치 두치 세치 네치 AJ 힌치록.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냥 잘하는 놈 이기겠지만 아리게티가 솔직히 이제 세 번째 경기만 감 잡을 때가 됐어요. 복귀하고 세 번째니까. 예. 항상 말하지만 저는 플라우티는 믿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플라우티는 찢길 수 있는 새끼예요. 디트로이트 최근에 스쿠발도 불안정하거든요. 후반기 들어가서. 예. 선발에 믿을 새끼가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휴스턴이 충분히 할만하지 않나? 예. 휴스턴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씹트로이트 새끼들. 예. 그 다음에 토랭이 대 비츠. 토랭이가 지금 빠따가 매우 매서운데 과연 볼 스킨스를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스킨스 저번에 한 4승 8패인가 그 정도일 때는 승률이 비용신 같아 보였는데 3승 8패였죠 아마 제 기억에. 그치? 그래도 7승 9패면 사람답게 생기긴 했어요. 대신에 최근에 또 밀워키한테 한번 쳐맞으면서. 근데 스킨스야 니 잘못 아니야. 고개를 들어. 14연승하는 밀워키한테 한번 맞았을 뿐인데 두 번이긴 하지만 예. 키드들한테 맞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아, 그치? 고개를 들어라. 니 잘못 아니다. 예. 그치? 고개를 드니까 수염이 보이는구나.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세탁해야지. 토랭이가 아마 빠따 좋아도 피치가 홈이고 스킨스가 뭐 두 경기 연속 씹창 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요. 뭐 이닝을 못 먹을 지언정 내일도 한 5무 6무 정도 하지 않을까. 많이 주면 한 점. 예. 그치.
폴스킨스도 세탁해야죠. 예. 현실 뭐 가우즈먼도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피츠버그 치는 꼬라지 보면은 그냥 splitter 축축 착착 던지면 알아서 붕붕 윙윙 하고 죽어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쪽지 보내주면서. 후. 다음에 앙모세 대 마이애미. 그래서 마이애미가 어제 나 솔직히 보스턴이 졸렬하게 또 혼자 이기기 스킬 한 점차 일반승 챙기기 스킬 쓰길래 존나 역겹다 이 병신들 했는데 바로 동점포에 역전포까지 쳐버리더라고 9회. 예. <laughs> 보스턴 이 새끼들 혼자만 웃으려고 하다가 인생 망했습니다. 장난질 치다가. 예. 솔직히 말해서 마이애미가 그래도 끝발이 좋았고요. 이제 마이애미가 그렇게까지 뭐 지금 페이스가 좋은 건 아닌데 페레즈는 잘 던지니까. 예. 어차피 요리 페레즈 이 새끼는 그래도 마이애미가 키워야 되는 새끼예요. 예. 그치? 이미 식스토 산체스 때 한번 족같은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애지중지 키워야 됩니다. 사실상 포스트 알칸타라예요. 마이애미의 향후 몇 년을 가늠질 친구이기 때문에 성장해서 팀을 포시로 이끌거나 아니면 최대한 배가 빵빵하게 불러서 예, 그치? 헨젤과 그레텔 마냥 예, 배때기 쳐불린 다음에 팔아야 됩니다. 예, 그치? 초콜릿 맛이 나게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페레즈는 믿어야 됩니다. 잘 던져야 돼요. 알칸타라가 6점대이기 때문에 상품 가치성이 떨어졌어요. 이 친구는 2점대, 3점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솔직히 앵무새 하는 꼬라지 보면은 예, 어쩌면서 페레즈 정도면 안 털릴 것 같긴 해요. 예. 문제는 좀 리베라토인데 사실 오늘 뭐 크로스에 붙다가 리베라토면 뭐 귀엽지. 예, 물론 유형은 좀 다르긴 합니다만. 예. 그치. 내일도 어떻게든 마이애미가 뭐라도 보여주지 않을까. 오늘 그래도 끝내긴 하지만 결승 역전포 치고 기세는 좋으니까 내일은 마이애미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어내주면서 그치. 불타버린 농가에 부조금이 많이 들어오네요. 좋아요. 예. 시애틀 대 빌라. 예. 솔직히 말해서 시애틀이 오늘도 갑자기 이 새끼들이 경기력이 좀 떨어졌어요. 오늘 뭐 중립구장 가서 게임하긴 했지만 사실 시애틀이 런을 좀 더 쳐야 되는데 뭐 오늘 랄리 랄리 랄리가 치긴 쳤지만 탁구장인데 너무 못 치더라. 뭐 5번은 띄워주긴 했습니다만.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건 참 시애틀도 갑자기 경기력이 어지럽다. 갑자기 지금 모든 팀들이 후반기에 지금 승률이 좀 어지러워졌어요. 좀 앞에 특히 1, 2등권 달리는 팀들이 밀워키 제외하고 예. 오락가락이 좀 심해요. 물론 시애틀도 한 8연승 정도 했습니다. 그러고 지금 갑자기 또 훅 떨어졌어요. 모든 팀들이 다 그래요. 지금 밀워키 빼고. 휴스턴도 지금 앞에서 지금 끙차 끙차 하고 있잖아. 아, 시애틀 입장에서 눈앞에 휴지가 있긴 있어. 근데 휴스턴도 도망을 못 가는데 따라가지도 못해요, 시애틀이. 예.
솔직히 R선은 끝날 때까지 모릅니다. 1등 고만고만해가지고 사실 전력은 시애틀이 꿀릴 게 없어요. 지금 있는 새끼들이 그냥 못 쳐서 그럴 뿐이지 타선은 좋아요. 예. 내일도 솔직히 수아레즈도 최근에 폼이 좀 떨어져가지고 3점대까지 왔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놀라가 오늘 복귀하긴 했지만 놀라가 뭐 첫 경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개같이 맞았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선발진이 필라가 좀 안정감을 찾아야 됩니다. 필라도 솔직히 1등은 거의 확보가 되는 시점이라고 보는데 매체가 못 따라와서. 예. 그래도 결국에 가을 야구 가면은 휠러가 1선발인 건 당연한 거고 산체스가 2선발이거든요. 3선발이 놀라가 됐건 수아레즈가 됐건 솔직히 워커는 안 쓸 것 같고, 예. 확실한 카드가 좀 있어줘야 돼요. 예. 필라는 불펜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올 시즌, 예. 앞에서 선발이 완막을 하고 빠따가 상큼하게 쳐야 되는데 필라도 1등 치고는 임팩트가 없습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한번 진짜 두 자릿수 득점했지만 결국 실점도 그만큼 했기 때문에 포스가 없어요. 오늘도 마지막에 진짜 쌌으면 졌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도발, 듀란 이런 친구들 공은 빠르지만 제구가 씹창난 애들은 마무리로는 써도 그 새끼들이 언제든지 쌀 수 있는 애들이에요. 오늘 안 싼 거에 감사해야 돼. 생리 두 개 걸렸으면 필라 오늘 대참사 진짜 역전패 당했습니다. 마지막에 조짜만 하다가 질 뻔했어요. 네. 필라도 경기력이 지금 기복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내가 요즘 본 필라는 한 경기 저렇게 잘하면 한 경기 못하거든요. 다음날 빵점 냅니다. 워싱턴 전때도 그랬어요. 네. 내일은 저 시애틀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지 보내주면서 여기 좀 역전당한 비용신들. 네. 보스턴이 1반승하는 것보다 나 좀 많이 찍었는데 오늘. 네. 그것보단 다행입니다. 역전포 맞았을 때 쪼갰어요. 네. 새끼들 혼자 즐기려고 하다가 쓰레기 같은 새끼들. 네. 내일도 메이델 로저스면, 물론 로저스가 규정 이닝도 못 채우고, 예, 후반기 쪽에 들어왔기 때문에 1.43은 제가 이발디 때도 말했지만 더 내려가는 건 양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스턴이 저번에 한번 못 털었어요, 로저스를. 근데 보스턴이 좌완을 그렇게 못 치는 팀은 아니거든요. 예. 내일은 그래도 한두 점 이상은 냅니다. 예. 한두 점 이상은 내는데, 예. 그걸로 이길 수 있을까? 메이 내고. 메이는 솔직히 그렇게 신뢰성은 없어요. 예. 뭐 다저스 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 메이가 처음 나왔을 때, 데뷔했을 때 그때는 임팩트가 좀 있었습니다. 예. 한참 스코터가 있을 때. 예. 근데 요새는 뭐 시대가 하도 많이 변하고 구위가 좋은 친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예. 별로 매서움이 없어요. 예, 부상 이후에는. 예. 볼티가 오늘도 휴스턴 상대로 개패는 거 보셨잖아요. 예. 그치. 빠따는 저런 평범한 우완대 상대로는 볼티도 할만해요. 예. 이거 볼티가 역배인가? 역배면 저 볼티 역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정우 얘기는 왜 하냐? 그거 뭐 알까기 품은 거. 예. 뭐 그냥 운이죠 뭐 사실상. 솔직히 말해서 수비는 그냥 잡을 수 있는 거긴 했는데 뭐 그렇게라도 잡아서 오히려 명장면 만들어줬으면 좋은 거죠. 예. 근데 오늘도 쥐새끼 마냥 첫 타석에 2루타 치길래 오늘도 멀티히트인가 했는데 결국에는 후루 정식으로 끝나더라고. 예. 처음에 안타를 치니까 4타수 1안타가 되네. 신기하긴 해. 예. 그래도 하이라이트 필름 만들어줬으면 됐지. 수비 존나 하라 그래도 그렇게 다시 못해요 사실. 예. 그렇지. 그다음 화싹 대 애틀. 솔직히 말해서 애틀란타가 갑자기 잘해줬거든요. 이 새끼들. 예. 갑자기 이 새끼들이 밀워키의 혼이 담긴 것 마냥 갑자기 빠따가 돌아가요. 안 어울리게. 예. 갑자기 잘 쳐요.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스트라이더가 최근 두 경기를 다 대량 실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경기들도 꾸역꾸역 막아서 5-2, 5-3 했지 전부 다 10피출루 이상 경기예요. 최근에 스트라이더가 상당히 폼이 안 좋습니다. WHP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맨날 그 1이닝당 2명씩 꼬박꼬박 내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꾸역꾸역 막냐 못 막냐의 차이지. 근데 그 전 한 달 정도는 또 굉장히 잘했거든요. 모든 경기 다 콜스 찍으면서. 그래도 지금 애틀란타가 뭐 세일도 없고 로페즈도 없고 스웰렌바우도 없는데 스트라이더가 유일하게 그래도 네임드가 있는 정상적인 로테이션 도는 선발이에요. 스미스 샤버도 없고 그래. 예. 기존 5선발 중에서 유일하게 돌아가는 선발인데 최근 폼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수술 복귀 시즌이라서 그런가 애초에 스트라이더가 올 시즌에 복귀한 시기 자체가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건 맞아요. 이게 지금 후유증이 나오는 것 같아요. 토미존 수술을 받은 새끼가 1년도 안 돼서 복귀했거든요. 그 말이 안 돼요 사실. 이 새끼가 진짜 철인인가 싶었는데 결국에는 좀 탈이 난 게 아닌가. 화싹한테 또 쳐맞으면 사형 선고긴 해요. 원정 화싹이니까 심지어. 근데 지금 스트라이더는 어쨌든 원래 스트라이더도 정면 승부라는 유형의 투수기 때문에 화싹한테도 뽀록으로 한두 개 쳐맞을 수도 있다. 뭐 내일은 저번 경기보다 잘 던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홈이고 애틀이 최근 페이스도 좋고 하니까. 근데 그 기대치죠. 원래 화싹을 상대하는 스트라이더가 같이 있는 기대치 최소한 6일에서 7무 정도, 예, 7무 7일 정도 이 정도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못 채울 확률이 높다. 예. 대신에 애틀 빠따를 믿어야죠. 뭐 애틀 이기고 싶으면. 그점에서 저 고메즈, 예. 솔직히 말해서 저번 경기 존나 뜬금없이 땜빵 선발로 나와가지고 5이닝 1실점 했거든요. 예. 그것도 1피안타 1실점 했습니다. 나는 진짜 갑자기 이렇게 후반기에 못 던지는 새끼들이나 갑자기 나온 새끼들이 저렇게 비정상적으로 한 번씩 잘 던지면은 진짜 이거 진짜 checking해야 돼요. 파인타르든 뭐 스테로이드든. 예. 비정상적으로 잘 던지는 새끼들은 예, 뭔가 찝찝해요. 예. 갑자기 다음 경기에 개같이 쳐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잘 던지면 진짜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이게 공이 위력적인 친구도 아니거든요. 저 짠매즈 새끼. 예. 솔직히 말해서 애틀란타 지금 타격폼이면은 조 패는 게 정상이다. 와싹이 뭐 불펜이 센 팀도 아니고. 예. 이 경기는 원래는 승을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스트라이더인데 예. 요새 스트라이더는 그 정도 신뢰가 없어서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캔자 대 텍사. 텍사스도 오락가락해요. 저 새끼들 근데 승률이 5할이 안 나오는 건 좀 심하지 않나? 저 선발진 가지고. 아니 빠타가 그렇게까지 안 되나? 아니 뭐 불펜이야 뭐 약한 걸 인정하겠는데 불펜이야 뭐 센팀이 얼마나 있다고 물부에. 그것마저도 사실 땜빵들 쩔거지들이 잘 던져주고 있거든요. 비교적 기대치에 비해서 네임밸류는 좆도 없잖아요. 예. 근데 선발진이 저렇게 좋은 팀이 어떻게 승률이 5할이 안 나오지? 예. 내일도 솔직히 원정 텍사는 못 믿거든요. 홈 텍사는 그래도 괜찮은데. 예. 캔자는 그래도 화싹 상대로 체급 차이 보여주고 역전해서 이겼어요. 예. 예. 솔직히 말해서 뭐 와카라이터는 반반 치킨입니다만 하는 꼬라지 보면 최근 폼은 캔자가 좀 더 좋은 것 같다. 둘이 고만고만한데 캔자는 승률 5할 넘겼잖아요. 화싹 수입해가지고 화싹 뚜껑 팬 다음에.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캔자 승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다저스 대 콜로. 콜로가 존나 놀라운 사실. 최근 6경기 5승 1패입니다. 갑자기. 근데 5승 1패를 했는데 35승 89패예요. 그럼 그 전에 30승 88패였단 소리죠. 예. 그냥 걔 병신이란 소리입니다. 근데 갑자기 최근에 빠따가 좀 괜찮아졌어요. 애리조나 상대로도 두 번이나 지금 역전해서 이겼잖아. 솔직히 말해서 애리조나가 뭐 붕따리가 된 건 맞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장난감이었거든요. 콜로라도가 애리조나에. 예. 근데 그런 장난감 주인님 상대로 두 번이나 패서 이겼다는 거는 고무적입니다. 그치? 삼성 위닝했다는 건 되게 고무적이에요. 근데 콜로가 3연승을 했습니다. 할 거 다 했어요 이제. 그치? 그 3연승을 미친듯이 스근하게 이긴 것도 아니고 전부 다 똥줄 승부를 했기 때문에 없는 살림에 불펜도 많이 썼고 빠따들도 이 정도면 칠 만큼 쳤습니다. 내일 존마모토 최근에 심지어 에인절스한테 찢기고 왔거든요. 사실상 천사전 sweep의 주역입니다. 네. 제발해서 근데 야마모토는 진짜 불쌍한 게 존이 진짜 fucking racist zone을 너무 많이 당해요. 한가운데 직구를 꼽았는데 볼을 선언한 게 한 3번 본 것 같거든요. 불쌍하긴 해요. 쿠어스에선 더 피치 borderline 피칭을 해야 되는데 진짜 족같이 걸치는 거 다 안 잡아준다 생각하면 역겹긴 해요. 근데 저번에도 쿠어스에서 꾸역꾸역 버티긴 하더라. 네. 뭐 이닝은 못 먹긴 했습니다만. 네. 내일 일단 5-1, 6-2 정도 하지 않을까. 네. 그 정도면 근데 프리랜드는 팰만하다. 프리랜드가 또 저번 경기에 그치 처음으로 7이닝 넘겼거든요. 그치. 프리랜드도 이제 늙은이에요. 네. 다저스가 최근 폼 웃긴 게 에인절스한테 sweep당하고 샌디는 또 sweep해가지고 1등 또 널널해졌거든요. 예. 이러고 또 콜로한테 지는 게 학계 야구의 정설이긴 합니다만 다저스가 콜로는 잘 팹니다. 콜로 상대로 최근 10전 10승 0패예요. 예. 새로운 주인님이죠. 다저스는 왜냐하면 전력이 약해질 일이 없어요. 에리도 전력이 강할 때는 콜로 상대로 8승 2패 9승 1패씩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에리가 삥따리가 됐잖아요. 근데 다저스는 살면서 약해지는 구간이 없어요. 전력은. 그러니까 선수들이 전부 다 병원에 단체로 입원할 수는 있지만, 그치? 그냥 순수 이런 풀 전력이 약해지는 구간, 돈을 못 쓰는 구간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주인님은 안 죽을 것 같다. 자완이고 나발이고 프리랜드는 하도 많이 봐서 괜찮아요. 쿠어스에서. 네. 그치? 이거는 다저스 마엔의 오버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불펜 꼬라지 보면은 막말로 콜로도 칠 수 있긴 해요. 예. 근데 초반에 다저스가 터트려 넣어야 될 뿐이지. 예. 네, 신시대 천사. 신시 그래도 오늘 업적 하나 얻고 갔습니다. 밀워키 상대로 밀워키 14연승을 끊어냈어요. 예. 그래도 기분은 좋죠. 예. 뭔가 대단한 업적을 이룬 것 같고, 예. 그래서 나라에서 상 줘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메데로스 저 친구도 공은 나쁘지 않았는데 다저선에서 뭐 4이닝 3실점이면 못한 건 아닌데 선발로서 이닝은 좀 먹어야 될 필요가 있다. 천사 이 새끼들 병신 같게도, 예. 그래도 마지막이라고 한번 치긴 치던데 이 새끼들도 원정보다 홈이 나으니까 내일 또 다 칠 수도 있죠. 싱어도 뭐 그렇게 최근 폼이 막 좋은 것도 아니고 특히 원정에서 족같이 못 던지거든요. 예. 이 새끼 존나 웃긴 게 신시는 홈이 탁구장인데, 예. 왜 홈에서 잘 던지고 원정에서 못 던지는지 모르겠어요. 예. 제가 말해서 이거는 둘 다 선발은 깔만하다. 예. 근데 이 새끼들은 쓸데없이 존나 못 치는 새끼들이 기준점만 맨날 높게 받아가지고 천사 약간 일례로 따지면 오릭스랑 약간 그 라쿠텐 같은 기분이거든요. 예. 지가 별로 치는 건 좆도 없긴 한데 기준점만 맨날 높아요. 예. 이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클블 대 에리. 예. 뭐 가빈 윌리엄스가 저번 경기는 세금 냈고요. 사실상 그 노히트였나 퍼펙트였나 한번 도전했었기 때문에, 예. 세금 낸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음 이제 한 경기 냈으니까 다시 잘 던지겠죠. 뭐 에리가 빠따가 센 것도 아니고 쿠어스 가서도 저거밖에 못 치면은, 예. 평지에선 잘 친다는 보장이 없고 에리는 로테이션상으로는 잭 갈렌인데 갈렌도 이렇게 기복이 너무 심해요 올 시즌. 예. 갈렌이라는 그 이름값에 안 맞는 성적표기 때문에 승패 방월 다. 예. 제발해서 에리가 내일 티빅이면은 갈렌을 쓸 수도 있고 그냥 하루 더 쉬게 해줄 수도 있죠. 4일 쉬고 나오는 거니까. 예. 근데 에리 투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도 크리스맥 같은 새끼들 마이너에서 call up해서 쓰는데 뭐 생각보단 잘 던졌지만, 예. 제가 말해서 이거는 장담은 못하겠지만 빠따 치는 거 보면 클블도 홈이었으니까 그 정도의 틀이랑 빠따전 한 거지. 제가 그래서 원정에서 잘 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예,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봤던 매치인 것 같은데 이거 샌디 대 샘프, 그때는 샌디가 학살했었어요. 예, 그치. 마지막 경기가 또 생각이 나네요. 그 덩까이웨이. 예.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나마 접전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인 건 맞는데 그냥 샘프가 팀이 못해요. 예. 특히 이렇게 원정 갔을 땐 더욱더. 예. 솔직히 말해서 코르테스는 두 번 만나면 칠 수 있는 친구입니다. 똥벌러기 때문에. 예. 근데 친다고 이길 수 있을까? 예. 로비레이가 그나마 제일 믿음직한 선발인 건 맞습니다만, 예.
그냥 팀의 체급 차이. 샌디도 봐보세요. 다저스한테 수입당했지만 뜬금없이 여기서 또 샘플을 수입하는 게 그게 먹이 사슬입니다. 위에서 뺨대가리 쳐맞고 아 씨발하고 밑에 뺨대가리를 때리는 게 학계의 정설이에요. 그치? 다저스한테 밟힌 샌디가 샘플은 밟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체급 차이예요. 현실적으로 이게 내일도 붕따리 같지만 사실 그 다음 경기들은 더 답이 없어서 내일 정도는 사실 샌디를 별로 찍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다음 경기들 찍어야 되니까. 네. 이거는 그래도 굳이 찍으라고 하면 저는 샌디 승에 오바 보겠습니다. 저는 네. 코르테스를 믿고 싶진 않네요. 뭐 기준점도 7.5밖에 안 되는데 뭐. 막말로 그 샘프도 요새 불펜이 불안해가지고. 네. 아휴, 여기까지. 어휴, 힘들다 힘들어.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능성은 있는데 희망이 거의 없지? 하는 꼬라지가. 어제 같은 경기라도 이겨서 승을 쌓았으면 몰라. 기아한테도 수입 그따구로 당하는데 뭐.